시알리스, 비아그라.
비아그라 이런 거 좋대고 칙칙이라도 하나 해.
우와, 이거 뭐야? <laughs> 롱타임 스프레이. 방 잡고 한두 시간만 쉬다 가자니까요? 자기한테 조금 달라진 모습도 보여주고 싶고 한두 시간만 쉬다 가자니까요.
오빠 나만 보면 못될 소리 하더라.
남자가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하면 빨리 사정하는 거 알죠?
뭔 소리 하는 거야 진짜!
이나기가 그것 때문에 화난 거라 했는데.
오빠 이나기 오빠한테 얘기했어? 그걸 친구한테 왜 얘기를 해? 오빠.
어?
무슨 일이야 오빠?
무슨 일이 아니라 계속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혜민이 네 말이 전부 다 맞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진짜 너무 나만 생각하고 행동하고 한 것 같아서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왔어요. 그래서 혜민이만 보면 오빠가 <clears throat> 맨날 모텔 가자고 하고 그랬잖아요. 근데 그게 진짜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그리고 이나기한테 말한 것도 나는 정말 진짜 너한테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그냥 고민 상담한 건데 그게 너한테는 너무 신뢰가 되는 말이었어요. 그래서 그냥 사과하고 싶어가지고 미안해요.
오빠 지금 일할 시간 아니야? 일 빼고 온 거야?
혜민이 너한테 시간 맞춰야 되니까 내가 진짜 미안해요.
미안해?
진짜 미안해요.
그럼 나 맛있는 거 사줘.
어?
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어, 그래. 뭐 사줄까? 오빠가 다 사줄게, 진짜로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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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빠, 모텔 안 가?
어?
모텔 간다는 소리 안 해?
아니, 무슨 모텔이에요. 아, 나 안 가, 모텔. 아, 나 오늘 혜민이랑 데이트할 거야. 가자.
오빠, 가자. 모텔.
어?
가자고. 빨리 와. 빨리 와.
어디 가? 모텔 가자. 아씨. 우리 짠. 네.
우리 이런 거 진짜 오랜만이다. 아니 맨날 모텔만 오면 오빠가 그냥 바로 침대에 가가지고 이렇게 얘기도 못하고.
아니 그거는 자기가 너무 섹시해서 그런 거 어떡해요. 나 진짜 섹시해서 그런 거지. 자기 진짜 섹시하다니까. 자기는 자기가 얼마나 섹시한지 진짜 몰라요.
진짜?
진짜로 다른 남자들이 봐도 진짜 섹시하다고 생각할걸요?
나는 뭐 오빠한테만 섹시해 보이면 되지.
아, 아까 했던 얘기 또 해서 미안하긴 한데 내가 진짜 몰라가지고 정말 이나기한테도 물어보고 했던 거예요. 진짜 그거는 너무 미안해요.
괜찮아 오빠. 이제 신경 안 써?
진짜로?
응, 오빠가 이낙이 오빠랑 얼마나 친한지도 알고 나도 뭐 친구들한테 얘기하는데.
아니 그리고 내가 왜 이렇게 자기랑 자는 거에만 집착을 했냐면 인터넷, 이거 이나기한테 물어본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인터넷에 검색을 해봤는데 연인끼리 속궁합이 진짜 중요하다고 제가 말을 들어가지고 어떻게든 혜민이가 안 떠났으면 좋겠어가지고 제가 그렇게 했었던 거예요.
오빠, 나 오빠 사랑해서 만나. 그런 거 안 중요해 하나도.
진짜로?
응.
아 나는 혜민이가 혜민이가 이렇게 지고지순한 사람인지 몰랐어요. 왜냐면 혜민이 전에 만났던 남자는 진짜 멋있고 잘생겼잖아요.
오빠도 멋있고 잘생겼어. 내가 오빠 왜 만나는데. 오빠 근데 진짜 좀 피곤해서 그런 거 맞지?
아, 나 진짜 피곤해서 그랬다니까요. 혜민이는 여자라서 잘 모르는 거야. 진짜 남자들은 피곤하잖아요. 그러면 서지도 않아요. 근데 나는 빨딱빨딱 잘 서잖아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오빠 진짜 일 열심히 하는 거 알잖아. 나 진짜 피곤해서 맨날 피곤해서 그랬던 거예요.
어. 근데 난 진짜 그런 거 신경 안 써. 상관없어.
진짜로?
응. 그리고 그거 다 오빠가 나 너무 좋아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?
맞아요.
긴장하고 그러면 막 그렇다고 하던데.
맞아요. 혜민이도 검색해봤어?
짠하자. 오빠, 아직 아니야.
아, 아직 아니에요?
좀만 더 마시고. 짠. 오빠, 지금이야.
응? 오빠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어?
아니 잠깐만 오빠 금방 갔다 올게요.
어?
할 수 있어. 해야만 해. 아, 근데 이거 15분 기다리라고 했는데. 아씨. 자기야, 잠깐만!
오빠! 오빠 씻어!
어! 혜민아, 잠깐만 기다려줘요!
아니, 왜 갑자기 씻는 거야? 오빠 빨리 와!
조금만 기다려요! 아씨. 아, 아직 느낌이 있는데, 이거. 아. 빨리 되라. 자기야, 자기. <clears throat>
자자, 불 꺼, 오빠.
어? 나 그럼 좀 씻고 올게요.
뭘 씻어? 아까 씻었잖아.
아니, 땀이 좀 나가지고.
땀?
네. 네.
그래, 씻어. 갔다 와.
금방 씻고 올게요.
안 피곤해서 2초 늘었네, 2초. 아. 오빠!
어?
아니다. 아니야, 그냥 씻어.
어. 어. 씻고 올게.
오빠! 오빠 울어?
안 울어. 아니야. 혜민아. 혜민아. 혜민아, 어디?
오빠가 미안해. 어디 갔어요?